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이 보스전밖에 없어서 보스전을 하겠습니다. 엑스퍼드까지 했는데요. 여기에는 팸이 사기캐입니다. 와우. 가자. 피하죠? 아, 피해요. 아, 받아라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아, 아, 뭐, 보스인데 안 맞았네. 아, 진짜 저 돼지. 아, 안 돼, 돼지가 나를 밀쳤다. 나쁜 돼지. 나쁜 돼지. 아, 이거 피 없어. 피 다치고 왜 죽으러 좀 가죠. 아, 죽이는 거 아니고. 아잉, 진짜. 다시 소환할게요. 와, 이거 빨리, 이타야, 곰돌이 좀 소환해. 아, 하나보스 에반데. 네, 살아났습니다. 뱀, 뱀, 우리 저녁밥. 뱀! 밥 먹었지만. 가자, 피해요. 왜 죽었냐. 뭐냐, 너희들. 쫄병들 가라. 나 보스, 너희, 아, 아, 어! 아, 기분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아, 진짜. 아, 난이도 너무 피가 없고, 얘는 너무 그렇고. 힘들 수 없이 이걸 해야 됩니다.
오! 우리 팀은 잘 만졌다. 불 게이드, 콜트 게이드. 화다모스도 뭐야? 설마 너도 죽겠니? 안 죽어요. 내가 죽겠다. 오! 보라 튀어! 보라! 보라! 불! 나이스! 넌 가까이 있으면 못합니다. 보라, 내가 곧 살아날게. 나만 믿어줘. 무릎 꿇어. 뱀뱀 물을 죽였어. 뱀. 가자. 여기 있으면 되겠. 아, 내 거 부수지 마. 콜트는 어디 있냐? 트롤하고 있냐, 콜트야? 콜트 설마 애들 죽이고 있나? 에. 작은 로봇들 죽이고 있네요. 콜트야, 고맙다. 하나 모스. 나 화다모스 되면 내가 화다죠. 너무 한 마리 죽었어. Oh my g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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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. 내가 부수지 마. 에? 오를. 너무 아파. 아파. 아파서. 미안해, 불아. 근데 나도 어쩔 수 없었어.
콜트가 콜트였지. 어. 가자. 양각. 골치 아파. 아, 내 골치야, 골치 아파.
엄마! 엄마! 엄마, 옷이
오! 아, 내가 딴 생각하고 있을 동안 죽어버렸네요. 네. 이걸 과연 죽일 수가 있나 없나 고민이 되네요. 과연 한순간 도망갑니다. 어쩔 수 없었어요. 아우. 네, 그리고 영상 끝.